안녕하세요. 꼼지락꼼지락입니다. 네, 드디어 제가 다이어리 꾸미는 것을 시작해 보겠습니다. 네, 첫 페이지를 열었는데요. 굉장히 좋은 말이 있어요. 빛나는 하루하루. 저의 오늘은 어떻게 빛났는지, 빛이 났는지, 어두웠는지, 빛나기도 했고 어둡기도 했고, 예. 그래서 이렇게 빛나는 하루하루를 보내고 싶은 마음으로 사랑과 빛이 담긴 스티커를 한번 붙여보려고 합니다. 제가 가장 좋아하는 컬러가 보라색이거든요. 그럼 보라색을 한번 띄어서 빛나는 하루하루 옆에, 아이고, 이게 보석 스티커여서 튕겨나갔어요. 그럼 손으로 한번 붙여볼게요. 지금 다이어리에 칸이 쳐 있지만 저는 무시를 하고 자유롭게 꾸며보겠습니다. 요즘 코로나 때문에 모두가 힘들어하는 상황이에요. 최근에 명동을 갔었는데 거기는 정말 이전에 사람들이 정말 북적북적하고 많았었는데 유령도시처럼 많이 어두웠어요. 건물들도 임대문이라는 그런 문구들이 되게 굉장히 많이 붙여 있었고요. 그래서 오늘 저는 그때 그 느낌을 건물로, 이렇게 어두운 건물로 한번 표현을 해보고자 합니다. 이렇게 검은 종이를 잘라서 배치를 해볼 텐데요. 그때 제가 느꼈던 그 어두운 건물들의 느낌이 잘 살지는 모르겠어요. 정말 오래간만에 종이와 가위를 만지고 이렇게 공예하듯이 잘라봤는데 어렸을 때보다 지금 더 못하는 것 같아요. 건물이 좀 부족한 것 같아서 더 잘라서 한번 배치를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번엔 조금 길쭉한 건물을 만들어 볼까 하는데요. 예쁘게 배치가 됐나 모르겠습니다.
건물 배치가 끝났으니까 이제 풀칠을 한번 해볼게요. 이제 유리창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패턴이 있는 테이프인데 이 패턴을 이용해서 유리창문을 한번 만들어 볼까 합니다. 건물 사이즈랑 비교를 했을 때 유리창이 좀 작아야 될 것 같아요. 그래서 테이프를 반을 나눠서 오려서 한번 붙여볼게요. 정말 오래간만에 가위질을 하니까 제 맘대로 안 되는데요. 더 해봐야지 좀 적응이 빠를 것 같아요. 한 땀 한 땀 이태리 장인의 정신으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럴 때 집게가 굉장히 편해요. 또 자르고. 제 맘 같지가 않아요. 굉장히 버벅대는데 답답해도 그냥 봐주세요. 보는 분들이 제가 하는 거 보고 굉장히 답답해 하실 것 같아요. 인내를 갖고 보셔야 될 것 같은 느낌.
창문을 만들어 봤으니까 이번에는 건물 출입구도 한번 붙여볼게요. 이렇게 검은 건물에 흐릿한 창문이 붙은 걸 보니까 요즘 좀 어두운 힘든 그런 시대가 표현된 것 같기도 하고, 한번 더 마무리해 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해서 건물은 마무리가 됐고요. 그 다음에 어떤 느낌으로 이미지를 표현해 볼까 생각을 좀 하고 있어요. 네, 이번에도 패턴이 있는 테이프를 한번 활용을 해볼게요. 요즘 삶이 어렵다고 하잖아요. 그래서 이 테이프로 한번 삶이라는 글씨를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제가 무슨 글씨를 쓰려고 하는지 느낌이 오셨죠? 예, 라이프를 한번 써보겠습니다.
네, 이렇게 종이는 잘 붙은 것 같고요. 이 라이프, 요즘에 정말 코로나 때문에 더 그런지 상처가 있는 사람들이 많은 것 같아요. 택배 기사분들의 그 어려운 환경에 정말 목숨을 잃고, 또 특히 우리 공연자들은 무대가 사라져서 생업이 어렵고 또 무대가 없어서 너무 힘들고, 그리고 또 가장들은 그 어깨가 무거워서 정말 가정에 아픔을 주기 싫은데 어쩔 수 없는 이 사회적인 문제로 인해서 모두가 좀 상처가 많은 것 같아요. 그래서 저는 그 삶의 상처를 치유해주는 밴드를 하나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이제 그 다이어리에 빈 여백들을 조금씩 채워볼 텐데요. 제가 얼마 전에 장만한 이 패턴 테이프가 굉장히 유용해요. 건물 밑에 이렇게 나무랑 자동차가 그려져 있는 테이프를 한번 붙여볼게요. 정말 제가 명동에 갔을 때 그렇게 북적북적 사람이 많았었는데 사람들이 없고 건물이 텅 비고 정말 잘 나갔던 그런 상가들이 비어있는 걸 보고 사실 마음이 많이 아팠었어요. 다시 빨리 코로나가 사라져서 그곳에 외국인들, 관광객들도 많이 오고 북적북적 사람 소리도 많이 들리고 그런 날이 빨리 왔으면 좋겠어요. 네, 그런 바람으로 마찬가지로 패턴, 사람이 그려있는 패턴에 테이프를 잘라서 붙여볼게요.
홍대 거리도 그렇고 명동 거리도 그렇고 네, 많이 사람들이 좀 왔으면 좋겠습니다. 제가 원래 이렇게 사람이 북적거리는 거를 좋아하진 않지만 확실히 코로나로 사람들이 모이지 못하니까 또 그때 함께 모여서 수다 떨고 또 함께 놀았던 그런 날들이 그리워지더라고요. 또 빈 여백을 채워볼 텐데 패턴 테이프는 너무 많이 썼으니까 제가 한번 다른 것을 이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제가 마포구 홍대 쪽에 사는데 이 내 고장 마포가 한 달에 한 번씩 와요, 집 앞에. 가끔 이제 읽어보면 재밌는 기사도 많고 이전에 제 기사도 났던 적도 있었고요. 아, 네, 하나 발견했어요. 그 사람을 오려서 한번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드디어 큰 가위를 쓸 때가 왔습니다. 필요한 부분만 제가 잘라서 활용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마침 또 사람 모양이 팔을 이렇게 위로 올리고 있네요. 그래서 희망적인 어떤 메시지를 한번 그림으로 표현해 볼게요. 그림이 좀 작아서 예쁘게 잘 잘려질지는 모르겠지만 한번 노력해 볼게요. 예. 어렸을 때는 가위로 쑥쑥쑥쑥 굉장히 인형도 잘 오리고 그랬었는데 이렇게 가위질을 할 일들이 별로 없더라고요. 근데 게다가 또 이렇게 오래간만에 하려니까 좀 서툴고 그래서 창피하기도 하고요. 하지만 끝까지 해보겠습니다. 그림이 안 잘려야 하는데 네, 신중하게 만들어 볼게요. 이제 풀로 한번 붙여볼게요. 작아서 안 찢어지게 조심해야 해요.
역시 집게로 하면 편하답니다. 혼자는 외로우니까 남은 한 사람을 또 오려서 붙여볼게요. 남녀 한 쌍이에요. 네, 조심조심 자르고 있습니다. 네, 머리 부분이 되게 굉장히 조심스러운데요. 잘 잘라볼게요. 네, 짜잔. 잘 오렸습니다. 이제 옆에 붙여보도록 하겠습니다. 네, 집게로 집어서 옆에 붙이고요. 이렇게 손을 높이 올리고 있는 건 하늘에 대한 바람을 표현해 본 거예요. 마침 신문에 저렇게 손을 들고 있는 그림이 있어서 활용해 봤습니다. 청소도 좀 하고요. 이번엔 두 사람 머리 위에 빛나는 별을 한번 만들어 볼게요. 종이를 이렇게 한 번, 두 번, 세 번 이렇게 간격을 잘 맞춰서 네 번을 접어요. 그리고 이제 가위를 이용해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별이 예쁘게 나와야 하는데 아이고, 끝에가 좀 잘못 잘렸네요. 네, 마무리해서 잘 잘랐고, 이렇게 종이를 피면 별이 하나가 나오는데요. 네, 약간 삐뚤어졌지만 그래도 별처럼 나왔으니까 예쁘게 붙여볼게요.
별이 더 빛나도록 한번 반짝이는 스티커를 붙여볼게요. 네, 중간중간 이렇게 청소도 해주고요. 제가 좀 깔끔하죠. 이번에는 버리지 않았던 그 마켓컬리 회원 가입했던 책자를 이용해서 붙여볼게요. 조금 삭막하니까 꽃을 찾아서 오려서 붙여볼 텐데요. 종이가 좀 두꺼워서 먼저 손으로 자르고 그리고 가위로 오려서 붙여볼게요. 마음 같아선 이파리 하나하나 오리고 싶은데 자신이 없으니까 뭉뚱그려서 잘라보도록 하겠습니다. 어디에 붙이면 좋을지 한번 위치를 잡아볼게요. 두 개로 나눠서 붙여볼까 합니다.
위쪽에 라이프 위에 빈 공간에 붙여서 공간을 좀 채워보고 마치 높은 나무 위에 가지가 이렇게 밑으로 떨어지는 그런 느낌으로 붙여봤습니다. 그 다음에 이제 꽃 이파리를 두 개로 나눠서 지금 붙어있는 저 다이어리에 두 사람에게 꽃길만 걸었으면 좋겠다라는 의미로 다리 밑에 꽃길로 한번 붙여볼게요. 그리고 이제 별 주변으로 또 빛나는 구슬을 더 붙여볼게요. 이 스티커가 약간 입체여서 계속 튕겨나가는데 잘 붙여볼게요. 아이고, 또 튕겨나갔네요. 우리의 삶이 아름답게 빛났으면 좋겠습니다. 네, 요 강아지는 필통인데요. 작년에 뮤지션 뱅크 정시로 오빠께서 이 만년필 펜하고 선물을 해주셨어요. 네, 오늘 이렇게 또 다이어리에 활용할 수 있게 돼서 너무 기쁘고요. 글씨를 한번 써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그린 거는 이정표예요. 우리 삶의 방향이 다 사람마다 틀린데 어떤 방향으로 가든지 저는 좀 행복했으면 좋겠어요. 제가 글씨를 쓰다가 카메라에 머리를 박았어요. 그래서 흔들흔들합니다. 네, 이제 오늘 다이어리는 이제 어느 정도 다 완성이 된 것 같고요. 오늘 날짜를 스탬프로 찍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렇게 오늘 하루를 마무리해 보도록 합니다. 여러분 안녕. 인생이 날마다 꽃길만 걷지 못해도 꿈이 있다면 행복합니다. 모두의 상처가 아무는 이 밤 되기를 바랍니다. 행복한 꿈 꾸세요. 안녕.